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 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수종병 든 사람이 치유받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치유받는 모습이 간단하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그렇게 간단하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청함 받은 사람들, 또 청한 자, 또 잔치자를 이렇게 마련하고 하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불렀는데 하면서 그런 부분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수종병 든 사람을 고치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너희들도 이런 병 걸렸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수종병은 몸에 또 세포에 또는 때로는 장기에 비성장, 비정상적으로 또 체액 또 그런 많이 이제 많아서 이것이 잘 관리가 안 되는 겁니다. 많아서 붓는 그런 모습이 수종병입니다. 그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장기에도 나타날 수 있고 손에도 나타날 수 있고 무릎에도 나타날 수 있고 여러 가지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것을 이용을 해서 어떻게 합니까? 수종병자를 고쳐주면서 너희들도 고침받기를 원한다. 너희들도 고침받고 나를 따랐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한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떡을 먹으러 들어갔습니다. 근데 거기 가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청함을 받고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를 택해서 앉아서 있습니다. 청함 받은 사람들이. 청함 받았으니까 뭐 높은 자리에 앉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그들이 어떻게 하고 있느냐면 예수님께서 들어가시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엿보았다 그랬습니다. 왜 엿보았느냐면 그 옆에 또 슬그머니 수종병 든 사람을 보내는 거예요. 앉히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나 엿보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들이 왜, 왜 엿보겠습니까? 안식일에 병을 고치냐 안 고치느냐. 자꾸만 뭔가 흠을 잡으려고 책망할 곳 찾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어떻게 했습니까? 고쳐주었습니다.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하니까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고쳐줍니다. 고쳐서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소가 또 너희들의 아들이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어떻게 하겠느냐? 그 우물에서 건져내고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들이 대답을 못합니다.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그것을 시작을 해서 쭉 이야기합니다. 청, <clears throat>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비유로 말씀하시면 어떻게 보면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혼인잔치에 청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보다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으면 어떻게 되겠냐? 당신 내려오라고 그러고 더 높은 사람 올릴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높은 자리를 택하여 앉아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비유를 들고 있지만 뭐 그냥 대놓고 얘기하는 건 똑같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 자꾸만 높은 자리에 차지, 차지하려고 그렇게 하지 말고 청했어도 그냥 낮은 자리에 앉아라. 그래서 낮은 자리에 앉아서 나중에 불려 올려가는 게 낫지 올라갔다 내려오는 게 더 낫겠냐? 그거는 창피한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낮은 자리에 앉아라. 평상시에 낮은 자리에 앉길 바랍니다. 낮은 자리에 앉으면 탈이 없어요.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 높은 자리에 앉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항상 문제가 생겨요. 높은 마음이 문제가 생기고 더 나은 사람이 오면, 더 높은 사람이 오면 그냥 밑으로 내려와야 되니까 또 문제가 생기고 다양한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분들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또 베푸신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요, 그걸 못 누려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낮은 자리에서 주신 은혜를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길 축원합니다. 차라리 끝자리에 앉아라. 그러면 낮은 자는 아, 높아, 높여진다는 겁니다. 그러나 높, 높은 자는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청함을 받은 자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고 또 청한 자에게 또 말합니다. 청한 자가 누굴 청했습니까? 친구들, 잘 아는 사람들, 또 부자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풀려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이런 얘기는 뭐냐면 벗을 청했고 형제를 청했고 친척을 청했고 부한 이웃을 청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만 청하지 말라. 그런 사람만 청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만 청하지 말라는 거예요. 누구 청하라 했습니까? 가난한 자들, 또 몸, 물, 어, 몸 불편한 자들, 저는 자들, 맹인을 청하라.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서는 너희가 도로 받을 수는 없을 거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또 부활 시에는 큰 영광으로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신다는 거죠. 사람을 청할 때 누굴 청해야 되냐면 다 청해야 됩니다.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따지고 청하는 것은 뭐예요? 내가 계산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따지지 않고 청하는 것은 합당하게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예? 무조건 가난한데 그런 사람을 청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청할 자를 다 청해야 됩니다. 예? 하나님도 다 청했습니다. 근데, 근데 누굴 먼저 청했, 청했습니까? 하나님은 그 백성들, 깨달을 수 있는 자들, 먼저 깨달을 수 있는 자들, 먼저 알아들을 수 있는 자들 먼저 불렀습니다. 순서를 그렇게 정할 수도 있어요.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다 청했습니다. 우리를 향해서도 구별하지 말고 다 청하라. 그리고 청할 때는 대가를 받으려고 청하지 말라. 왜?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계속 이어서 이제 말합니다. 큰 하나님이 큰 잔치를 베풀고 이제 모든 사람들을 부릅니다. 누구를 먼저 불렀느냐면 밭을 산 사람, 소 다섯 겨리 산 사람, 또 장가 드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살만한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지도자들이라 볼 수도 있어요. 부자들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들은 똑같이 다 일치하게 사양했다는 겁니다. 나는 밭을 샀으니까 밭을 가봐야 되는 거예요. 난 소 샀으니까 소를 좀 교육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결혼했으니까 장가 들었으니까 못 가겠다. 그 일을 들어서 다 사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부르십니다. 왜? 불렀어도 불렀어도 자리가 비어 있잖아요. 순서를 좀 다를 수 있어요. 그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부르시고 모든 사람이 참여할 수 있는 잔치를 마련해놓고 계십니다. 불렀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다 핑계대면서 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나가서 다 닥치는 대로 다 데려오라는 거예요. 그래도 자리가 남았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강권해서라도 데리고 와서 이 자리를 채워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그 다음에 제자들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네. 너희들이 내 제자가 되었다면, 진짜 내 제자로서 내 나를 따른다면 육신에 속한 부모, 처자, 형제, 자매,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못 된다는 겁니다. 나보다 그들을 더 사랑한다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왜? 예수님의 제자로 따라왔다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나보다 그를 더 사랑하면, 이것을 거꾸로 해서 그들을 미워하, 그것을 미워하지 않으면 나를 사랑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 이것을 미워하라는 얘기 아니, 아니고 진 내 제자가 되려면 나를 따르라는 겁니다. 그들의 말을 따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자기 생명을 위해서, 자기 육신의 소욕을 위해서 나를 따르라는 얘기 아니에요. 자기를 따르라는 얘기 아니고 예수님을 따르라는 겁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생명을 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따르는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원합니다. 천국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냐면 영적인 싸움을 거쳐야 됩니다. 영적 싸움의 걸림돌이 뭐예요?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이에요. 또 내 이익을 위해서 계산하고 사람들 관계를 하고 그런 모습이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지 못하고 악한 권세의 미혹에 끌려가는 그런 이유가 되어집니다. 여기서는 무엇이 나왔습니까? 높은 자리. 높은 사람이니까 높은 자리에 앉는 게 당연하겠죠? 그러나 그 자리를 자꾸만 쳐다보고 있으면 안 되고 그 자리에 올라가서 앉으려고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꼭 시험 들, 들 수밖에 없고요. 실족할 수밖에 없어요. 어떤 사람은 밭을 샀다고 소를 샀다고 장가를 들었다고 일을 들어서 못 옵니다. 안 옵니다. 핑계대고 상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잔치를 베풀고 기다리고 부르십니까? 이건 영원한 천국 잔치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잠시 이익을 위해서 자기 어떤 그 자기 뜻을 위해서 사용하는 모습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겁니다. 네. 이런 것에 매여 있으면 영적인 싸움에서 이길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또 이에서 이어서 말하는 것이 뭐냐면 대적과 싸울 때 너희들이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계산하지 않겠냐. 하나님의 나라는 대적과 싸우고 이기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런 욕심을 가지고 나는 과연 악한 마귀를 이기고 천국 갈 수 있는가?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나의 이 마음을 가지고 악한 마귀를 유혹을 이기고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가? 어떤 것 같습니까? 내 마음 가지고, 내 지금 이런 마음 가지고 나는 악한 마귀를 이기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을 수 있어요. 악한 마귀 유혹이 되면요, 세상에 잠시 유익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악한 마귀를 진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을 수 있느냐? 나는 내 이런 내 마음을 가지고. 그게 아니라면 나도 이런 사람들처럼 죄악에 매여 있고 세상에 매여 있는 수종병 든 사람과 똑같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수종병 든 사람을 이유로 해서 이걸 쭉 설명해 주는 거예요. 수종병은 어떤 병이라 했습니까? 물이 많이 찬 병이에요. 이 물이 많이 찼다는 것은 뭐냐? 세상 것들이 꽉 차, 차 있는 거예요. 부자는 부자여서 천국 가기 어렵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세상 것들이 꽉 들어차니까 천국 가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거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럼 세상 것이 꽉 차 있으면 불러도 가기 싫고 갈 수도 없고 이런 일이 너무나 많이 발생되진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못 가고 있다면 수종병 든 사람과 같은 영적인 병에 걸려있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생각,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주님께서 부르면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인가? 여러 가지 뭐 이것저것 참 매여서 못 가고 있는가? 아니면 바로 갈 수 있는 모습인가? 내가 천국 가는 길에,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길에 방해가 되는 것이 있다면 빨리 깨닫고 내려놓고 내려놓고 내려놔서 간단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날씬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부르면 바로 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됩니다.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이 어디에 들어간다는 거였어요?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처럼. 그래서 천국 가는 길은 좁은 길이라고 합니다. 세상 것 잔뜩 짊어지고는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세상의 것을 자꾸 짊어지는 수종병 드는 사람과 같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서는 천국에 갈, 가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가려고 다 가로막혀서 붙잡혀서 못 간다는 겁니다.
너희들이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기를 원해서는 형제, 가족, 친척이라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나를 따르지 못한다면 그것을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그들이 다 떠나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가야지만 그들도 나를 따라올 수 있어요. 내가 제자가 되어야지만 그들도 나를 따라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 버리라는 얘기가 아니고 네가 먼저 놓고 나한테 와라. 그래서 네가 제자가 되어지고 천국을 만나면 누구에게 가장 먼저 천국 전하겠습니까? 그 부모 형제들에게 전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들이 가장 먼저 볼 거 아니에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많은 그 병자를 고치고 어떻게 합니까? 집으로 돌아가라고 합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 사람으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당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가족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사람을 고쳐주고 그 가족들에게 먼저 기쁨을 주기 위해서 돌아가라는 겁니다. 가족이 돌아가라. 여러분, 먼저 제자가 되어서 모든 매임에서 자유함을 얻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을 축원합니다. 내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고 고침을 받고 복을 누려야지만 형제들에게, 이웃들에게 증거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증거가 안 됩니다. 아, 그들이 더, 더 잘 사는데 믿겠습니까? 잘 사는 것뿐만 아니라 나의 모든 정적인, 전체적인 삶, 모든 인격이나 그런 마음 씀씀이 다 그것이 포함되어집니다. 그죠? 그런 것, 그런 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내가 그들보다 못하면 나를 보고서 예수님 따라가겠습니까? 따라갈 수 없는. 그 때문에 우리는 이런 병든 몸과 마음과 잘못된 그런 것들을 정리하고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앞에 나가서 씻고 주님 앞에서 아름답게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나오는 것이 뭐냐면 소금이 쓸데가 없으면 버려진다는 겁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소금은 좋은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소금이 없는 것은 굉장히 비쌉니다. 그런데 소금이 맛을 내지 못하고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쓸데없어서 버린다는 겁니다. 제자로 불렀어요. 근데 제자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십니까? 하나님은 버립니다. 쓸 수 없기 때문에 쓰려고, 쓰려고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쓸 수 없고, 없고 자꾸만 세상 것을 자꾸만 붙잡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다시 돌아가라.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버린다는 것이 완전히 뭐 지옥으로 버리 그런 얘기 아니고 그냥 내버려 둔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만 죄를 고집하면요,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둡니다. 여러분, 내버려 두지 않길 바랍니다. 근데 내가 몇 번 자꾸만 고집 부리면 하나님 내버려 둡니다.
그러면 한번 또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내버려 두면 또 내가 하다 보면 여기 또 여기 부딪히고 저기 하다 보면 깨달음이 또 와요. 그러면 하나님 또 주여 하면서 또 옵니다. 그럼 알았다 하면서 용서해주고 또 말씀해주면 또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유시의 속임에서 또 자기 멋대로 막 해요. 그럼 또 내버려 둡니다. 여러분 어떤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 내버려 둔 것 같습니까? 간섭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까? 내버려 두는 게 좋은 것 같지만 좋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간섭해주고 인도해 주셔야지만 진짜 내가 하나님과 함께 사는 모습이에요. 그냥 내버려 두는 모습은 따로따로 사는 거예요. 고아처럼 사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집에, 아버지 집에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나가서 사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나가서 살면 어떻게 됩니까? 다 잃어버려 빼앗깁니다. 결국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시장꽃으로 풍족해 수종병 든 것처럼 된 우리들을 향해서 어떻게 합니까? 계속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을 고쳐주길 원한다. 내 백성이고 내 자녀이기 때문에 나는 고쳐주길 원한다. 이 세상에 빠져있는 너희들을 고쳐주길 원한다. 그래서 소가 아들이 우물에 빠졌으면 어떻게 했느냐 그렇게 묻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제 세상에 빠져있다. 그래서 나는 고쳐주길 원한다. 그래서 안식일에도 고치고 다른 날도 고치고 밤에도 낮에도 그냥 쉼 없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고치려고 건져주시려고 지금도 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예수님 기도하고 있고 성령 지금도 역사하고 있고요. 하나님은 불과 같은 눈으로 지금 살피고 있고요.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그 은혜를 믿고 그 은혜 앞에 나가서 진정한 자유함 얻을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병든 몸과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없는가. 주님께서 오라 하면 바로 갈 수 있는가 아니면 주춤주춤하고 머물러 수, 머무를 수밖에 없는가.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롯의 가족을 불러낼 때 그 아내는 어떻게 됐습니까? 나오다가 소금 기둥이 됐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굽을 다 나왔어요. 그러나 약속의 땅에 바로 다 들어가지 못하고 사십 년이 걸리면서 믿지 못한 사람이 다 죽었습니다. 지금 이것도 우리에게 지금 현실적으로 일어난 일이에요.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똑같습니다. 환경을 보면 똑같습니다. 나는 왜 하나님께 주신 은혜에 가까이 못, 못 나가고 왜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고 자꾸만 그냥 하나님 따로 나 따로 사는 것 같으냐. 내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붙잡고 나가지 못하고 깨달음을 주었을 때 깨달음을 깨닫지 못하고 해결하지 못, 못하고 계속 붙잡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깨닫고 고침받고 해결함 받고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천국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맛을 내는 인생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복을 누리는 사람으로 지금도 만들어가고 있고 지금, <clears throat> 지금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고침받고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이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세상의 매인 삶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서 복되고 아름답게 살아가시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앞에서 고침받고 이제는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복되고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